지난 이십여 년간 그 이쪽 부분에 연구를 해오면서 느끼는 건데 발전하고 진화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제 생각에는 이건 앞으로 더 빨리 진화할 것 같습니다. 도전하고 싶은 뭐 새로운 그 학생들이나 새로운 연구자분들이 있다면 자기 인생을 걸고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연구 분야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연구실 이름은 Media Computing and Networking Lab이라고 해서 약자로는 엠씨엔엘이라고 합니다. 주로 저희 연구실에서 주로 하고 있는 연구는 고품질의 미디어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컴퓨팅 및 네트워킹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디스플레이 되는데 옛날만 해도 그 동영상 하나 받아보기가 쉽지 않았었거든요. 그걸 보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좀 더 끊김이 없이 고화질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어, 뭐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들어서 가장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부분은 삼백육십 도 브이알, 그러니까 가상현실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알, 증강현실입니다. 이와 같은 부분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단말기기에, 모바일 단말기기에 안정적으로 제공하고자 하는 기술과 또한 블록체인 서비스의 어떠한 가장 핵심적인 이슈 중에 하나인 확장성과 큐오에스를 제공하기 위한 네트워킹 기술과 다음에 그 합의 알고리즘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그 네트워킹 하나 분야를 보더라도 전기전자, 컴퓨터공학과 하는 부분들이 정-, 접근법이 다르고요. 서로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장단점을 잘 융합해서 미디어 특성에 적합한 네트워크 기술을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다음 미디어 자체도 코덱이라고 하지, 간단한 하나의 툴을 가져다 쓰더라도 코덱 안에 들어있는 수없이 많은 기술들이 그냥 프로그램이나 코덱 기술로 보면 단지 어떤 몇 개의 라인으로 적혀 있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떠한 이론적인 부분 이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다 이해하면서 리서치를 하려고 하면 공부해야 되거나 해야 될 일들이 좀 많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조금 관, 관점을 좀 달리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어, 하고 있는 연구가 물론 이제 세계 최고 수준의 논문을 publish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부분을 떠나서 우리 사회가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좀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싶은 것이 개인적인 소망이고, 학생들도 충분히 공감하고 같이 재미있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